시청 후 구독 부탁드립니다. 철분 부족, 당신도 예외일 수 없다. 간단한 철분 섭취 팁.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약 삼분의 일이 철분 부족을 겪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로 부족할 경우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철분 결핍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철분 섭취를 건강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철분은 혈액 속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성분인 헤모글로빈의 필수 요소입니다. 또한 디엔에이 합성 및 에너지 생산을 포함한 다양한 대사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뿐만 아니라 뇌 기능 저하, 심부전, 그리고 사망 위험 증가와 같은 여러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철분 섭취를 늘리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철분 보충제를 복용하거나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붉은 고기는 철분의 대표적인 공급원으로 알려져 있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제이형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붉은 고기 대신 섭취할 수 있는 철분이 풍부한 음식은 무엇일까요? 철분이 많은 식품으로는 가금류, 생선, 조개류, 달걀 등이 있으며 식물성 철분을 섭취하고자 한다면 통곡물, 어두운 잎채소, 두부, 견과류, 그리고 건조과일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철분이 많이 든 음식을 섭취할 때는 커피나 차를 피하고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칼슘이 많은 음식과의 섭취 시점을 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철분 결핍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식이 조정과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철분 수준을 유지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 철분 섭취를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해요.